천사들은 날개가 있고 여성 천사도 있는가? 마이클 하이저의 천사라는 책은 이러한 질문도 던지고 있습니다. 한국어로도 번역된 하이저의 이 책은 성경이 천사들에 대해 실제로 가르치는 바를 재검토하기 위해 성경신학의 방법으로, 즉 기독교 전통이나 교리적 해석을 그대로 따르는 것 대신에 성경의 본문 자체가 어떻게 관련된 개념들을 형성하고 발전시키는가를 분석합니다. 독자들이 천사를 날개 달린 메신저라는 단순화된 대중문화적 이미지에 머무르는 것을 넘어서 성경 서사에 깊게 엮여있는 풍부하고 체계적인 영적 영역을 바라보도록 초대합니다. 이 책은 상세한 성경 해석과 고대 근동 문화 및 언어 연구의 통찰을 결합하여 천사들에 대한 성경의 관점이 복잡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우주 통치를 이해하는 데 중심적임을 보여줍니다. 하이저는 이 책의 머리말 부분에서 우리는 왜 천사들에 대해 주목해야 하는가? 왜냐하면 천사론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신학의 익숙한 논지들에 대해 보다 명확하게 사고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가족에 대해 알고 나면 천사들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게 된다고 쓰고 있습니다. 하이저에 의하면 천사론 연구의 유익은 우리 인간의 신분, 목적, 운명에 대해 파악하게 되는 데에 있습니다. 첫째, 천사를 포함한 천군의 구성원들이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과 같이 우리 인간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 즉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신분이라는 것이고, 둘째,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영원의 전망을 지니고 우리의 진정한 본향에서의 영원한 삶을 목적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며, 셋째, 우리가 구원받으면 신들의 회의 혹은 천상회의 통치기구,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공동통치자로서 새 에덴에서 열국의 통치권을 상속받게 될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신들의 회의 혹은 천상회의라는 개념은 우주를 통치하는 데에 하나님을 보좌하고 돕는 천상의 영적 존재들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하이저는 성경이 이 평의회를 자주 암시하며 하나의 획일적인 영적 영역이 아니라 체계적인 영적 위계 구조를 시사한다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면 열왕기상 22장 19절에서 20절에 보면 미가야가 말을 계속하였다. 그러므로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보니 주님께서 보좌에 앉으시고 그 좌우 옆에는 하늘의 만군 모든 군대가 둘러서 있는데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하늘의 모든 군대라는 것이 시편 82편 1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정에 나오셔서 신들을 모아들이시고 재판을 하셨다. 하나님께서 신들에게 말씀하셨다. 에서의 신들과 같이 천군, 즉 하나님의 명령 아래 체계적으로 조직된 강력한 집단으로 종종 영적 전쟁이나 예배에 참여하는 모습으로도 묘사되는데, 영적 존재들인 이 천군의 구성원들은 하나님의 천상회의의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결정에 대한 증인 역할도 수행하며 인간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를 보조합니다. 천사란 이 천군의 특정 구성원들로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특정 임무를 수행하는 직무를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천사라는 용어는 히브리어 말라크에서 유래되었으며 그리스 앙겔로스와 같이 메신저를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고 그 명령을 실행하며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기 위해 인류와 상호작용하는 피조된 영적 존재들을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는 천사 외에도 천군의 구성원들인 그룹 혹은 케루빔이 나오는데, 케루빔은 에덴 동산 입구나 언약궤와 같은 신성한 공간을 수호하는 임무를 맡은 영적 존재들로 묘사됩니다. 이들의 상징적 이미지는 하나님의 임재의 신비와 장엄함을 드러냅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서 그를 쫓아내신 다음에 에덴 동산의 동쪽에 그룹 케루빔들을 세우시고 빙빙 도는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에 이르게 하는 길을 지키게 하셨다. 또한 스랍 혹은 세라핌은 주로 이사야서에서 언급되는데 불타는 자들이라는 의미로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 날개에 대한 묘사와 함께 세라핌은 지속적인 예배와 제의 정화를 상징합니다. 이사야서 6장 1절과 2절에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뵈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 세라핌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이 용어들 외에도 천군의 구성원들의 역할을 가리키는 다른 용어들, 즉 사역자, 순찰자, 중보자 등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이저의 책은 궁극적으로 독자들에게 성경적 세계관을 재고하도록 초대합니다. 천사들을 단면적 인물로 보는 대신 이 책은 더 전문화된 역할, 명확한 권위 질서를 갖춘 생동감 있고 복잡한 영적 영역이 하나님의 세계와 상호작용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심도 있는 이해는 성경의 어려운 본문들을 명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성경신학 전반에 대한 이해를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이 책은 성경적 영성에 대해 고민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통찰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의 마지막 챕터인 천사에 관한 신화와 질문들에서 하이저가 던지고 있는 질문들 중에 앞에서 언급했던 천사들은 날개가 있고 여성 천사도 있는가라는 질문도 있습니다. 하이저는 이 질문에 대해 천사들은 결코 그룹이나 스랍처럼 날개나 여러 얼굴을 지녔다는 식으로 묘사되지 않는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인간에게만 있는 특성을 그룹과 스랍도 가졌을 수 있지만 천사들은 짐승들에게만 있는 특성을 갖고 있지 않다. 사람들과의 소통을 위해 지상으로 파견되는 신적 존재인 천사들은 사람들처럼 보일 수 있지만 날개를 갖고 있지는 않다. 천사들에겐 성별이 존재하지 않을 뿐더러 실제로 가질 수도 없다. 그들은 영적인 존재이고 성은 생물학적 특성이기 때문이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하이저가 이 질문과 또 다른 질문들에 대해 어떻게 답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짧은 소개에서 다루지 못한 많은 흥미있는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